이재명 대통령이 뭐 시종일관 강조하는 하나가 있습니다.
예.
주가 조작만큼은 내가 그냥 이거는 뿌리 뽑겠다. 이번에도 또 역시 굉장히 강조해줬어요. 이거는 딱 보는 것만으로도 큰 메시지가 되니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
주가 조작하면 패가망신한다. 예, 확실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시스템들이 아주 잘 갖춰지고 있습니다. 지금 주가 조작을 해서 이익 본 것만 이제 몰수하는데 주가 조작에 투입된 원금까지 싹 몰수하게. 이미 그 제도가 있는데 너무 잔인하다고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 다 적용하라고 했습니다.
오.
이 방송 보시는 주가 조작 사범 여러분 <laughs> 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김건희 씨한테 하는 건데. <laughs> 김건희 씨.
야, 보고 있냐? <laughs>
아, 원금까지 몰수한다.
아,
왜냐하면 범행 도구라고 보는 거죠.
오. 야, 나 이거 보고 무릎을 쳤어요.
아니 그러니까 주가 조작은 돈이 있어야 주가 조작을 하는 거잖아요.
범행 도구.
아, 그렇죠.
예.
도구죠, 도구.
그러니까 그 돈이 주가 조작이라는 범행의 도구인 거지.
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범행 도구는 몰수하잖아요.
예. 몰수하잖아요.
예.